보통 우크라이나에서 하고 유럽에서 기차를 탈 때 화장실 하나만 있어요. 한국에서는 화장실이 두 개 있어요. 여기 여자하고 남자 화장실이 있어요. 이것은 너무 놀랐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우크라이나에서 온 폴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한국 기차 타본 적이 있어요. 오늘은 타봤어요. <laughs> 대전에서 서울로 기차를 타봤어요. 한국 기차 너무 좋았어요. 네, 우크라이나가 기차가 있어요. 우크라이나에서 여러 가지 기차가 있어요. 하지만 간단하게 종류 두 개 있어요. 첫 번째, 기차 안에 누울 수 있어요. 그리고 잘 수도 있어요.
So nice. This is nice.
Now we're gonna sleep. Будем спать уже.
<laughs> 지리는구만.
우리나라가 좀 크니까 동쪽부터 서쪽까지 그 이틀 더 하고 하루 동안 더 기차를 타야 돼요. 그래서 사람들이 잘 수 있어요. 그 기차 안에서. 두 번째, 한국 케이티엑스처럼 똑같아요. 한국 회사 현대, 현대가 만들어요. 그래서 한국 케이티엑스와 비슷해요. 아마 똑같아요. 그럼 저는 오늘 한국 기차를 타고 놀란 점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. 첫 번째는 빠르다는 것이입니다. 우크라이나에서 케이티엑스 비슷한 기차가 최대 속도는 백육십 킬로미터, 한국에서 이백오십부터 삼백까지 킬로미터예요. 그래서 너무 빠르네요. 한국 기차는. 대전에서 서울에까지 한 시간만 걸렸어요. 이것은 너무 빨라요. 우크라이나에서 우리는 이 정도로 아마 세 시간 필요해요. 그래서 이런 거 너무 좋아했어요. 두 번째는 깨끗하다. 기차 안에서 너무 깨끗해요. 화장실에서도 휴지 있고 비누도 항상 있어요. 자리 더럽지 않아요. 하고 창문도 깨끗해요. 지금은 그 기차를 많이 안 타요. 하지만 오늘은 탈 때 깨끗하고 그 좋았어요. 유럽에서 깨끗하지만 우크라이나에서 좀 깨끗하지 않아요. 깨끗한 기차가 있고 더러운 기차도 있어요. 하지만 특히 그 잘 수 있는 기차 안에서 좀 깨끗하지 않아요. 잘 되는데 그 가격이 너무 싸요. 그럼 사람들이 그 아마 관심이 없어요. 그냥 그냥 쓰레기를 더 버려요 하고 그 껌 이렇게 붙여요. 놓은 그, 그 침대에서 밥을 더 먹고 음료수를 마실 때 쏟아요. 그 음료수를. 제일 큰, 제일 중요한 이유는 그 기차가 너무 오래됐어요. 칠십 년부터 하고 구십 년부터 하고 이런 기차가 더 있어요. 그래서 더러웠어요. 세 번째는 한국에서 티켓을 잘 확인 잘하네요. 우리는 우크라이나에서 기차를 탈 때 타기 전에 어떤 아주머니들이 그 기차 티켓을 확인해요. 그럼 확인하고 우리는 그 기차를 들어올 수 있어요. 하지만 한국에서 직원들이 그냥 지나가요. 아마 그냥 눈으로 확인만 해요. 하지만 우크라이나에서 우리는 티켓을 확인하고 신분증을 또 해야 돼요. 티켓에서 가지는 이름을 하고 신분증 가, 가지는 이름이 다 똑같이 해야 돼요. 그래서 그 똑같이 하지 않으면 기차를 탈 수 없어요. 마지막으로 화장실입니다. 보통 우크라이나에서 하고 유럽에서 기차를 탈 때 화장실 하나만 있어요. 여자하고 남자 다 들어갈 수 있어요. 그 한 명 한 명만 들어, 들어갈 수 있어요. 하지만 한국에서는 화장실이 두 개 있어요. 여기 여자하고 남자 화장실이 있어요. 이것은 너무 놀랐어요. 그 그치서 화장실이 하나만 있어요. 그건 다 들어갈 수 있어요. 하지만 한 명만 들어갈 수 있어요. 하지만 그 여기에 여자 아니면 남자만 이런 거 없어요. 오늘은 저는 한국 기차에 대해 이야기를 했어요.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